지금은 민속촌. 내 민속촌 왜 가는지 알아? 이쪽 근처에 겨울 되면은 원래 그 손마터 장사했던 데들 빙어낚시, 얼음낚시를 하거든, 운영을. 문을 안 열어, 다 폐쇄야. 한참 검색하다가 한국민속촌 안에 빙어낚시 체험이 있다는 거야. 빙어튀김 먹고 오려고.
안녕하세요. 여기 써있다. 인근 주민. 어? 안 되나? 여기는 안 돼요?
가능하세요?
가능하다. 나는 인근 지역 프로모션을 받을. 네?
한 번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한 명이요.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이거는 그냥 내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뭐 하나 봐. 저기 가보자. 어, 뭐 한다. 이 공연 이름이 얼씨구 절씨구래.
손님 여러분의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
와. 와, 갑자기 되게 경쾌한데? 잘 봐요. 돈 주고 못 봐. 인사해드려. 가자! 여기 깡깡 얼었나 봐. 이렇게 구멍 있거든? 좀, 좀 마음에 드는 구멍 찾아가지고, 어, 깨지면 돼. 좋아. 우와, 새. 어, 쉽게 깨지네. 이제 가까. 응.
민물이든 바다 낚시든 언제나 약속의 시간이 있어. 그게 언제냐? 네 시. 곧 네 시야. 곧 올 거야, 나의 첫 입질. 자연스럽게 온다? 음, 고기가 없어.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고양이? 아, 저기 갔네. 어, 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봐, 봐, 봐. 입질 온다, 입질 온다. 봐라, 봐라. 보라고. 입질 온다고, 입질 온다고. 입질 온, 우와, 오. 봤어, 봤어?
온다, 왔다. 봤어, 봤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얘를 한 마리. <laughs> 잡았다.
얘를 한 마리. <laughs> 잡았다. 엄마! 어, 어, 어? 내 낚싯대 가져갔어. 어? 낚싯대 갖고 와! 낚싯대 갖고 와, 낚싯대! 아니, 낚싯대 갖고 와! 와, 씨. 낚싯대 갖고 와. 아, 낚시 종료다, 씨. <laughs> 어이없어. 이씨. 여기 옆에 커플이 낚싯대 준대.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안 돼. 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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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봤지? 입질?
찌맛을 느끼라고. 왔다고, 한 마리 또. 왔어? 저 고양이 무서워, 씨. 어? 아! 어, 나 방금 내 눈으로 고기 봤어. 여기 지나가는 거. 대박. 봤어, 방금? 입질? 얘를! 얘를! 어? 온다. 야, 이르, 오빠 또 잡았다! <laughs> 미치겠어, 얘 봐, 어떡해. 아! 아! 됐다. 어? 안 돼, 안 돼. 얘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아. H사다 하고 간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얘를, 얘를. 고양이가 안. 음, 민속촌 용인에 있는 한국민속촌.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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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쭉. 한 번 더.
혼날라고 저 고양이. 어? 얘를! 나는 얘를! 자, 봐. 또 한 수 보여줄게. 아이씨. 얘를? <laughs> 어, 일로와, 일로와. 빙어 일로와. 한 마리 더! 여덟 마리. <laughs> 얘를? 얘를. 어, 일로와. 또 왔죠? 얘를! 얘를! 바칸이야, 미니 바칸. 나 블루로 왔나봐, 오빠. 큰일 났다. 나 민폐녀 됐어, 씨. 아씨. 나 블루로 왔나봐. 필프 형님, 요거? 아, 여기 있다. 고기 있다. 아, 얘네가 무리 지어 있는데. 와, 씨. 와! 와, 이거 무리 잡, 와, 이거.
가자. 민속촌 와서 놀고서 굶었다는 이야기. 민속촌 안녕. 근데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재미는 있네 또. 랜선 여행을 빙자한 얼음낚시. 재밌으셨나요? 나만 재밌었니 혹시? <laughs> 안녕.